안녕하세요. 피피티 프로입니다. 제가 최근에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다가 이런 디자인을 발견을 했어요. 이걸 보면 재팬이라는 단어 안에 일본 국기의 형태가 표현이 됐죠. 그래서 이거를 PPT를 활용을 해서 한국 버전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두운 배경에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어울리는 폰트를 찾아야 돼요. 지금 보면 위아래로 긴 형태, 그리고 폰트가 옆으로 퍼지는 형태가 아니라 위아래 수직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론 이렇게 위아래가 긴 형태의 폰트는 사실 없어요. 그래도 이런 유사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디자인을 풀어나갈 수 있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 다폰트라는 곳에서 보통 영문 폰트를 다운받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여기 카툰이라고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카툰 형태의 폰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폰트를 찾을 때 이렇게 썼습니다. 모어 옵션을 누르시고 100% 프리라고 있습니다. 일단 무료 폰트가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한국 코리아라는 단어를 대문자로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submit 있죠? 이렇게 누르시면 폰트가 나옵니다. 실제로 이 폰트에서는 이 단어가, 제가 쓴 단어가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쭉쭉 나오죠. 이렇게 폰트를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 보이는 스퀘어라고 있어요. 여기 부분에 가야 오늘 작업하는 디자인과 맞는 폰트들이 좀 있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좀 일직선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형태의 폰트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어울리는 폰트를 좀 찾아봤는데 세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 알파 쿼드란트 폰트, 그리고 하이어, 그리고 스튜델 모노 디스플레이라는 요 세 가지 폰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저는 요 가운데 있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여기 보이는 색깔은 태극무늬 색깔을 제가 미리 가져오는 겁니다. 일단 폰트를 적당히 확대를 해줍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좀만 더 할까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중요한 게 우리는 도형 병합을 활용할 겁니다. 거의 대부분 그걸 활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도형을 적당히 이 가운데로 위치시켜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부분의 키를 키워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시켜 준 다음에 이쪽으로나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일자로만 되어 있는 부분에 도형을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텍스트랑 같이 선택을 하시고 도형 병합에서 조각이라고 있어요. 조각. 조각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나눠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 원래 비어있던 부분은 삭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삭제를 해주고 나면, 자, 윤곽선 제가 없애줄게요. 지금 이게 도형이 된 거예요. 도형. 윤곽선 없애주면 코리아라는 단어가 남죠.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아랫부분을 쭉 눌러줘요. 그리고 여기 부분 이 부분의 키를 여기까지 키워주는 겁니다. 됐나요? 코리아라고 나왔습니다. 됐죠? 그리고 이렇게 따로따로 그룹화를 해주세요. 그룹화를 해준 다음에 왜 해주냐면 지금 요 사이사이가 너무 멀어요. 폰트 사이가. 그래서 요 정도로 좀 줄여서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이렇게 좀 붙어 있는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운데 배치를 해주면 일단 첫 번째 작업은 끝났어요. 지금 완전 조각조각 되어 있죠. 네, 이러면 불편하니까 하나로 합쳐줄게요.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도형 병합에서 통합. 하나가 됐어요. 됐나요? 색깔을 뭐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꾸면 코리아라는 단어가 길게 빠졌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일단 1차적으로 완성이에요. 여기서 뭘 할 거냐면 가운데 이제 태국 무늬가 우리는 좀 들어가야겠죠. 이 부분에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태국 무늬 한번 볼게요. 어떤 식으로 생겼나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요거를 한번 가져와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를 일단 가져옵니다. 동그라미를 가져오시고 동그라미를 하나 더 만들어줘요. 똑같이. 그리고 이번에 뭘 할 거냐면 비율 그대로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면서 딱 요 동그라미의 4분의 1 크기만큼 요렇게 보이시죠? 여기 딱 가운데, 가운데 요만큼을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 요렇게 내려옵니다. 가운데. 됐죠? 그리고 똑같은 걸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딱 맞춰줘요. 요런 형태를 일단 만들어주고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네모를 하나 가져와요. 가져온 다음에 요 동그라미에 반절만큼 이렇게 갈 거예요. 반절. 딱 반절. 됐죠? 이렇게 반절하시고 요 동그라미 먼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네모 그리고 도형 병합 빼기. 그럼 요런 형태가 됩니다. 됐나요? 여기서 요 두 가지를 통합 합쳐줘요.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 여기서 요 동그라미를 빼줄 겁니다. 선택, 선택, 도형 병합 빼기. 그럼 태국무늬 반절 완성이 됐죠? 색깔 넣으면 요렇게 됩니다. 컨트롤 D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줘요. 됐나요? 요렇게 하고 색깔 넣어줍니다. 적당히 위치 맞춰주시면 태국무늬가 완성됐습니다. 자, 요렇게 됐는데 태국무늬 실제로 보면 살짝 요게 이렇게 깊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룹한 다음에 요 정도 돌려줄게요. 요 정도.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됐죠? 네, 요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룹 하신 다음에 요 가운데에다가 위치시켜 주시고 사이즈 조절을 해줄게요. 보세요. 요 정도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룹 해제를 시켜줍니다. 우리가 만든 요 텍스트 같은 경우는 이미 텍스트는 아닙니다. 도형이에요. 내가 원하는 형태로 변화시킬 수 있는 요거를 컨트롤 D, D 눌러서 똑같은 거를 두 개 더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요걸 맨 앞으로 가져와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 먼저 선택하시고 Shift 누르고 선택하시고 도형 병합 교차, 이거 선택, Shift 요거 선택, 도형 병합 교차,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태극기의 배경은 흰색이기 때문에 제가 밝은 색으로 변경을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도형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색을 넣어줄게요. 맨 뒤로. 자, 일단 벌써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 여백 적당히 한번 줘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 정도 됐나요? 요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여기 보이는 색깔을 조금 어둡게 한다던가 이 뒤쪽에 배경색을 다른 색으로 넣는다던가 이런 형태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사실 태극기에는 이렇게 건곤감리 문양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PPT로 사실 살려보려고 했는데 굉장히 가독성도 좀 떨어지고 요 문양 자체가 인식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그냥 요렇게 태극무늬만 넣는 형태로 디자인을 해봤어요. 처음에 만들기 시작할 때 제가 폰트를 3개를 찾았었잖아요. 어울리는 거를. 그거를 한번 적용을 해보면 알파 쿼드란트 폰트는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느낌이 살아있죠. 가운데 키만 늘린 겁니다. 그리고 스튜델 모노 디스플레이 폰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방금 만들었던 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폰트마다 느낌이 좀 달라요. 그래도 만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도형 병합을 활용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PPT 도형 병합 기능을 활용을 해서 typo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PPT로도 디자이너가 만든 것처럼 멋진 typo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